이 시간은 제이나비의 결제와 관련한 아, 내용을 아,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제이나비는, 제이나비는 아, 다이아라고 하는 예, 종목 교환권을 구매함으로써 예, 요 다이아 여기 보이시죠? 이 다이아를 구매해서 아, 종목 조회 권한을 사시는 겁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제이다이아를 구매하시고 이 제이다이아 한 개당, 한 개당, 예, 한 개당 주식 한 종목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주식 한 종목은, 한 종목은 예, 칠십이 시간 동안 조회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제이다이아로, 예, 제이다이아를 충전하시고 예, 이 제이다이아 한 개당 한 종목을 칠십이 시간 예, 보실 수 있는 것. 이게 제이다이아의 결제 구조입니다. 자, 이 제이다이아를 그러면 충전하는 방법을 아셔야죠. 자, 제이다이아를 충전하시려면 제이다이아를 충전소에서, 여기 제이다이아 충전소가 있죠. 이 충전소에서 충전을 하셔야 쓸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이 제이다이아 충전 말고 혹시 쿠폰을 받으신 분은 이 쿠폰에다가 등록을 하시면, 쿠폰에 등록을 하시면 예, 쿠폰이 설정되어 있는 제이다이아를 교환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 쿠폰이 아니라 결제를 하시는 분들은 이 다이아 충전소에서 충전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충전하는 방법은 잠깐 들어가 보면, 자, 제이다이아 충전소로 들어가 보시면 해당되는 충전소가 있고요. 이 충전소가 제이다이아 일곱 개는 만 원, 예, 스물다섯 개는 삼만 원, 마흔다섯 개는 오만 원 결제를 하시고, 이 결제가 마무리가 되면, 마무리가 되면 다이아가 예, 해당되는 만큼 충전이 돼서 일곱 개는 일곱 종목, 스물다섯 개는 스물다섯 종목, 마흔다섯 개는 마흔다섯 종목을 조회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현재 제 경우에는 예, 백오십일 개 현재 다이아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그렇게 되면 혹시 이것보다, 이것보다 더 많은 걸 구매를 하고 싶은데 한 번에 이렇게 하는 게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예, 대량 구매를 문의하시면 되고요. 예, 단가는 예, 서로 예, 상의, 상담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충전하는 방법을 잠깐 볼까요? 예, 해당되는 충전 방법은 신용카드로 결제가 됩니다. 아, 그래서 해당되는 부분을 선택을 하시고, 만약 일곱 개를 하고 싶다, 일곱 개를 선택하시고 충전하기를 누르시면, 자, 다이아 일곱 개 구매, 예, 그리고 결제하기를 누르셔서, 자, 그러면 이니시스 화면이 뜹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부분 이니시스에 있는 예, 전체 약관 동의하시고, 자, 나머지 부분은, 자, 나머지 부분은 카드 선택하시고, 예, 카드 선택하시고, 그리고 다음 눌러서 해당되는 부분의 결제가 마무리가 되면 예, 해당되는 수량만큼 결제가 이루어지고요. 그 결제만큼 예, 여기 제이다이아에 다이아가 쌓입니다. 그리고 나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해당되는 다이아를 예, 한 종목을 제가 구매를 해보죠. 자, 한 종목을 구매를 해보면 여기서 한 종목이 사라지게 되는데, 가령 현대차를 구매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현대차 여기 있는 버튼을 누르시고 해당되는 종목 구매하기를 누르시면 자, 칠십이 시간 동안 보실 수 있고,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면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라면 칠십이 시간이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연장이 되는 겁니다. 아, 그렇게 해서 아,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하고 뜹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확인을 누르시면 예, 종목이 구매 목록에 구매가 되어 있고요. 자, 구매 목록에 현대차가 있죠. 그래서 기존에 저는 현대차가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칠십이 시간이 더해져서 백십삼 시간을 볼 수가 있고요. 그러면 해당되는 종목을 보면서 예, 백십삼 시간 동안 아, 해당되는 주식 정보를 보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구매 목록은 메인 화면에 맨 좌측 상단에 있는 이 구매 목록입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누르면, 자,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전에 구매했던 목록은 이 안에 놓여 있게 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종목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어, 제이나비의 예, 결제하는 방법과 종목을 구매하는 방법을 예, 살펴보셨습니다.